안녕하세요. 강남구청장 정순균입니다. 우리나라는 2025년에 전체 인구 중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20%를 넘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른바 초고령 사회의 시작입니다. 지난해 강남구의 65세 이상 인구는 7만 8천 명으로 전체 인구의 15% 가까이 돼 초고령 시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고령층 비율이 높아지는 만큼 어르신들이 새로운 가치를 찾는 문화 향유 욕구에 적극 대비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노인복지관과 경로당에서 진행했던 실버체육, 노래교실 등이 코로나19 이후 장기간 중단되면서 많은 분들이 일상의 즐거움이 줄어들었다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코로나 블루를 겪고 계신 분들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오늘 정책 브리핑은 코로나19로 인한 우울감을 떨쳐버리고 품격 있는 노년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강남구의 문화 공간과 프로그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이야기 나눌 오성희 어르신 정책팀장을 소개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르신 정책팀장 오성입니다.
어르신들은 상대적으로 면역력이 낮다 보니 집에서 주로 머물며 코로나 블루를 경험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여가 프로그램 운영이 언제쯤 정상화되겠습니까?
네, 활동 반경이 좁아지면서 우울감을 겪는 어르신들이 많이 계십니다. 지난해 4월 백신 접종이 시작돼 강남구 상당수 어르신들이 백신 접종을 완료함에 따라 시설 개방을 검토했으나 정부 지침으로 인해 운영 정상화를 유보했습니다. 지난해 12월 백신 접종자가 4,200만 명을 돌파하자 정부에선 단계적 일상회복 조치의 일환으로 피로감이 누적된 어르신들의 일상회복 지원 방안을 마련하라며 지침을 내렸습니다. 우리 구에선 12월 6일부터 코로나19 3차 백신 접종 완료자를 중심으로 노인복지관과 경로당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오랜만에 열린 시설은 어르신들의 일상에 작은 활력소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강남구는 75세 이상 어르신의 95% 이상이 3차 백신 접종을 마쳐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바로 일상회복에 대한 어르신들의 바람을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한데, 참여 가능한 프로그램을 좀 소개해 주시죠.
네, 159개 운영 경로당 중에서 프로그램을 원하는 96개 경로당에 실버 체육, 노래교실, 차민댄스 등을 포함한 65개 프로그램을 운영 시작했습니다. 이외에 어르신들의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 정기 수요 조사와 만족도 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원하는 프로그램이 있으시면 강남구 어르신복지과나 대한노인회 강남구 지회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바로 구민의 건강 안전입니다. 어르신들이 안심하고 시설과 프로그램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경로당을 방문해 보면은 시설이 노후화된 경우가 많은데 지금 현재 개선이 되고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구립 경로당 44개소 중 30년 이상 된 노후시설이 절반 가까이인 21개소입니다. 순차적으로 경로당을 신축 건립하고 있어 올해는 은곡, 항리, 삼성 경로당 3개소 준공을, 내년엔 도곡1과 선정 경로당을, 2024년엔 제너머 경로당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신축 경로당은 강남구의 품격에 걸맞는 역할과 기능을 갖추고 새로운 배움과 활력이 넘쳤으면 합니다. 기존 경로당과의 차별성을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경로당 하면 어르신들이 모여 텔레비전을 시청하거나 간단한 소일거리를 하고 일반 구민의 활용이 어려운 이미지가 떠오르곤 합니다. 규모가 500제곱미터 이상인 은곡, 도곡1, 선정, 제너머 경로당에는 시니어 문화 공간인 강남형 70플러스 라운지를 추가할 예정입니다. 기존 경로당의 사랑방 기능을 탈피하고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한 취미, 건강, 문화 배움을 제공해 삶의 질을 높이는 공간으로 조성하고자 합니다.
네, 규모가 큰 경로당에는 강남만의 노년 라이프를 위한 강남형 70 플러스 라운지도 들어선다고 하니 기대가 됩니다. 건축 부지가 협소한 항리 경로당과 삼성 경로당도 신개념 복합문화시설로서 의미가 부여됐으면 하는데 지금 어떤 방향으로 운영될까요?
네, 복합문화 공간으로의 아쉬움은 남지만 주민들과의 소통과 개방을 강조해 운영될 예정입니다. 두 곳 모두 지상 1층과 건물 일부 시설을 주민들과 공유하는 개방형으로 운영해 열린 공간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네, 경로당이 활력 넘치는 장소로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았으면 합니다.
다른 노후화된 경로당들의 환경 개선 지원 방안도 있습니까?
네, 준공 후 30년이 넘은 경로당의 경우 지속적인 시설 개보수를 통해 유지관리에 힘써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상하반기에 전문가들의 합동 안전점검과 정기 수요조사를 통해 29개소를 선정해 총 사업비 6억 7천만 원으로 43회에 걸쳐서 공사를 했습니다. 올해는 노후 구립 경로당 개보수 예산으로 3억 2천만 원을 편성해 경로당 환경 개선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네, 강남구민이면 누구나 쾌적하고 안전한 경로당을 이용하셨으면 합니다. 앞으로도 품격 강남만의 경로당이 갖춰지길 기대해 봅니다. 개보수한 경로당 역시 새로 짓는 곳 못지않게 어르신들께서 불편 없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신경 써주시기 당부드립니다. 코로나 블루로 지친 어르신들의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는 것 못지않게 실질적인 건강관리도 중요합니다. 민선 7기 강남구는 어르신의 건강한 일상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2020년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나이가 많을수록 스스로 건강하다고 느끼는 사람의 비율이 급격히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65세 이상의 경우에는 10명 중 두세 명에 불과했습니다. 우리 강남구는 지난해 12월 어르신들의 체계적 건강관리를 위해서 전국 지자체 최초로 삼성동에 웰에이징 센터를 개소하고 특화 프로그램인 액티브 시니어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웰에이징 센터와 바로 위층에 있는 치매 안심센터를 활용해서 일일 체험 프로그램 원스톱 시니어 건강 투어를 운영합니다. 어떻게 진행되는지 구민 여러분들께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말씀 그대로 한 번에 몸과 마음의 건강을 체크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웰에이징 센터에서는 본인의 신체 기능을 평가해보고 이에 따른 맞춤형 운동을 처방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치매 안심센터를 방문해 치매 조기 검진 서비스를 안내받고 진단 체험을 받으실 수 있도록 시설 간 연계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또한 치매 관련 교육을 함께 준비해 치매에 대한 두려움을 덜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니어 건강 투어 사업은 경로당을 이용하는 어르신 중심으로 시범 운영합니다. 계속해서 더 많은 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도록 대상을 넓혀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디지털 전환이 급속도로 이루어지면서 상대적으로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데 어려움을 느끼는 노년층의 정보 소외 현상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강남구는 노인종합복지관, 복지센터, 70플러스 라운지에서 스마트폰이나 키오스크 같은 디지털 기기 사용법을 알려드리는 한편 역삼동에 강남 스마트 라운지를 개관해서 쉽고 재밌게 스마트 기기를 체험하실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특히 증강현실을 활용한 스케치 아쿠아리움이나 가상현실 게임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올해는 여기서 한 발 더 나가서 메타버스를 활용한다고 들었습니다. 그 내용을 좀 소개해 주시죠.
네, 강남노인종합복지관에 메타버스 체험관을 신규 설치할 계획입니다. 메타버스라고 하면 어렵다고 생각해 접근하기를 꺼리는 어르신이 많은데 보다 편하게 체험하실 수 있는 환경 만들기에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또 스마트 라운지를 운영하는 강남 시니어 플라자에 이용 신청, 온라인 접수 시스템을 구축하고 어르신들이 원격 비대면 건강관리를 위한 스마트 헬스케어 서비스를 마련하는 등 노인복지관에 스마트 기술을 적극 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남구의 스마트 교육은 단순히 어르신들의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체험과 교육을 통해서 어르신들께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주체로 활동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지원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올립니다. 몇 번의 고비가 있긴 했지만은 올해는 일상회복에 대한 희망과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도 높습니다. 어르신들의 일상회복을 위해서는 위축된 사회활동을 되살리는 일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노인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을 들 수 있는데 잘 운영되고 있습니까?
네, 강남구에서는 어르신들의 건강과 안정된 노후 생활을 돕고 사회 참여 욕구를 보장하기 위해 다양한 분야에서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71개 사업에서 3,200여 명의 어르신들이 활약하고 계십니다. 유형별로 나누면 공익형, 사회서비스형, 시장형, 취업 알선형이 있습니다. 사업별 자격 기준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께서는 어르신 복지과로 문의해 주시면 구체적인 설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남구의 노인 일자리 사업을 이야기하면서 시니어 컨설턴트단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우리 강남구는 전문 분야에 오랫동안 종사하신 어르신들이 참 많습니다.
각자의 전문 분야를 살려서 경로당 순회 상담을 진행했는데 반응이 아주 좋았다고 들었습니다.
네, 지난해 11월부터 5주간 11분의 시니어 컨설턴트를 선발해 27회 상담을 시범 운행했습니다. 분야 역시 금융, 외국어, 사이버 범죄 등 다양했습니다. 아무래도 내담자와 상담자가 서로 비슷한 연령대다 보니 고민을 좀 더 쉽게 털어놓을 수 있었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 경험이 많다 보니 상담을 하면서 공감도 잘해줘서 만족스러웠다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네, 어르신의 지식과 노하우를 우리 사회에 공유하는 시니어 컨설턴트단은 올해에도 운영됩니다. 강남구는 노인 일자리 사업이 단순히 생계를 위한 수단이 아니라 노년층의 지혜를 사회에 전달하는 통로로 활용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2018년 민선 7기 강남구청장으로 취임하면서 강남이 복지도 앞서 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으로도 연령별, 세대별 맞춤 복지 실현을 통해서 모두가 행복한 도시 강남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필요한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나와주신 오성희 어르신 정책팀장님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언론 속 강남 소식을 간추린 순균 씨의 네 줄 요약입니다. 15초 영상으로 강남구를 알릴 숏폼 크리에이터 1기를 다음 달 17일까지 모집합니다. 주요 모집 대상은 1984년부터 2015년 사이에 태어난 MZ세대입니다. 관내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업체당 최대 10만 원까지 방역 물품비를 지원합니다. 대상은 지난해 12월 3일 기준 방역 패스 적용 대상 업종으로 학원과 독서실, 스터디 카페도 포함됩니다. 제로 웨이스트 실천을 위한 밀랍으로 만든 다회용 식품랩 사용 인증샷을 SNS에 올리시면 추첨을 통해서 모바일 폰을 증정하는 비밀 챌린지가 다음 달 13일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환경도 생각하고 상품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강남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올해 첫 공연이 2월 3일 오전 11시 광림 아트센터 장천홀에서 개최됩니다. 강남문화재단 유튜브와 네이버 TV 채널로도 중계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강남은 어떤 모습입니까?
Always surprising. Grand, graceful, giving 강남. 미미위 강남.